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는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기독교 강요 서른두 번째 묵상 팔 장입니다. 도덕법 십계명의 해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두 번에 걸쳐 주시는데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한 번, 신명기 오 장에서 한 번. 왜 같은 계명을 두 번에 걸쳐 주셨나요? 우선 대상이 달랐습니다. 출애굽기의 십계명은 애굽에서 나온 일 세대에게 주어졌고요. 신명기의 십계명은 그 일 세대들이 다 죽은 뒤 이 세대들에게 주어졌었죠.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 이미 하나님 백성된 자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십계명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 거죠. 하나님은 율법을 하나님 백성 아닌 자들에게 주시며 야, 너희들 이걸 지키면 구원받을 거야, 이런 조건으로 주신 적이 없으세요.
모든 율법은 이미 구원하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거죠. 그러므로 십계명의 당위성은 분명합니다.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조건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함과 경외함으로 마땅히 순종해야 하는 거죠. 칼빈은 그의 십계명 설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우리가 노예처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경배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오히려 성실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분께 다가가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데서 즐거움을 얻기를 바라신다. 이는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다. 그런즉 순종의 시작은 물론 그 근원과 토대와 뿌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임을 주목하자. 그분 안에서 깊고 깊은 즐거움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분께 다가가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십계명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이 마음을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랑하는 것, 우리의 가장 본질적인 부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 자신을 향한 계명들을 주시는데요. 첫 번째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되고 이 열정적인 경건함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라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들, 경배, 신뢰, 탄원, 감사, 의존, 갈망, 사랑 등등등 이러한 것들을 어느 누구 또는 어느 것에도 주어서는 안 된다고 칼빈은 힘주어 말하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며 사랑하는 것. 이게 첫 번째 계명이에요. 너무나 당연합니다. 두 번째 계명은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죠. 첫 번째 계명이 참 하나님을 예배하라 하는 것이었다면 두 번째 계명은 그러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참되고 바르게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죠. 칼빈은 말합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을 감각적 지각에 예속시키려 하는 형상화는 참된 경건을 부패하고 타락하게 한다. 하나님은 그분의 합법적 예배가 미신적 의례로 더러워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아멘입니다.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는 건데요. 이 당시 모든 이방 종교들을 보면요, 그 신들의 이름을 부름으로 뭐 하는 거예요? 그 신의 힘을 내가 사용하는 거죠. 또 자기의 말이나 약속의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 그 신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어찌됐건 여러분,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신의 이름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 빌려 쓰는 거예요. 다 인간 중심적이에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믿고 예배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던 거죠. 그래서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것은 내 이름을 그렇게 이방인들처럼 그런 방법으로 그런 식으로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뭔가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 자신이세요. 시편을 보면 이런 표현들이 참 많이 나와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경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곧 하나님과 동일시 됐어요. 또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기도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 여겨지기를 기도하라 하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요? 하나님이 이 땅에 자기를 계시하시고 나타내실 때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당신의 이름을 친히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이 의미하는 바를 통해 하나님을 알고 그렇게 아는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하실 때 당신의 이름을 이 땅에 두셔서 그 이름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당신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고 우리는 그 이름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질적인 영광은 훼손될 수도 없고 모독을 받으실 수도 없으세요. 우리의 상태나 조건에 의해 하나님의 본질은 전혀 영향받지 않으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두신 이름은 우리에 의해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모독을 받으시기도 하고 존귀히 여겨지기도 하고 땅에 떨어져 사람들에게 밟히기도 하는 거죠. 그러므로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것은 내 이름을 모독하지 말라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내 이름이 너희를 통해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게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이세요. 하나님은 왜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성경적으로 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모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은 어떤 명령과 의무이기 이전에 이런 거죠. 너희가 나를 믿고 신뢰함으로 앞으로 이제부터 이 광야를 살아갈 텐데 이 광야에서도 나를 믿고 신뢰함으로 쉼과 안식을 너희들이 누-, 누릴 수 있겠니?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공급하고 먹이고 기르고 안전을 책임져주는 아버지인 것을 너희들이 믿니? 물으시는 거예요. 자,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어떤 마음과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가 분명한 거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이자 삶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하나님을 향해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일어나도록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바르게 믿고 알고 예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